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제 오늘은 뭘 할 거냐면, 혹시 예전에 시즌 구 점 오 오리아나를 기억하시나요? 당시에 오리아나한테 쇼진 대천사 내셔를 넣고 무한 보호막으로 계속 살리면서 잡는 그런 덱이 하나 있었는데, 제가 이 얘기를 왜 지금 하냐면 그 덱을 만드신 분이 이번 시즌에도 몇 가지 덱을 만드셨거든요. 대표적으로는 두 가지가 있는데, 하나는 직스 덱을 만들었고 다른 한 개는 어제 비인기 챔피언인 이즈를 메인으로 하는 그런 덱을 하나 만드셨는데, 어제 올리신 이즈 덱을 좀 해보니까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 이즈 덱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, 오? 아 근데 이거 말고 이거는 그냥 무난하게 삼 번을 먹고 이즈 덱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려면 이즈 덱 설명이 좀 필요한데, 오늘 할 이즈 덱을 잠깐 설명드리면, 조합 구성은 이렇게 넣어주시는 게 기본적인 칠 레벨 조합이고, 나중에 팔 레벨에 가시면 나서스 아니면 브라이어를 넣고 완성이 되는 그런 조합인데, 여기서 뭐 더 나아가자면 이 둘을 나중에 구 렙 갔을 때 이렇게 value작으로 바꿔주시면 돼요. 아무튼 기본은 이거기 때문에 이거부터 올려놓고, 먼저 이제 아이템은 그분이 추천하는 건 쇼진의 무대 라위인데, 제 개인적으로는 레드가 우선인 것 같아요. 왜냐면 결국에 이 조합의 목적이 이즈로 뒷라인을 양념하고 흐웨이의 스킬, 현재 체력 비율이 가장 낮은 적한테 공격하는 걸로 뒷라인을 잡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보호술사를 생각하면 이즈의 템으로는 레드, 이게 웬만하면 들어있어야 될 것 같고, 남은 흐웨이의 아이템은 주문력 남는 거 넣어주시면 되고, 방템은 스웨인과 니코 얘네한테 넣어주시면 끝나요. 그리고 이 조합은 무조건 삼성작을 할 필요 없이 구 레벨을 가면 value로 넣어줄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삼성작이 되면 좋지만 안 되면 그냥 업하시는 것도 좋아요. 그리고 곡궁을 먹고 싶은데 이게 일 원짜리라 지금 망설여지는데 먹어? 아, 좀 곡궁은 좀 많이 필요하니까. 그리고 value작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워윅을 다이애나로, 갈리오를 타릭으로, 나서스를 브라이어로, 그 다음에 모르가나 이렇게 넣어주시면 끝나긴 하는데, 이 외에도 뭐 예를 들어 형변 상징이 있으면 단순히 이렇게 value작을 가주시는 것도 좋아요. 뭐 폭파단이 있으면 여기에 바루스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 건데, 일단 너무 먼 얘기니까 일단 여기까지만 바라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연패를 좋아하지 않는데 삼 코스트 메인 딜로 갈 때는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주의예요. 아, 지금 돈 많아가지고 일 번 먹으면 무조건 터지거든요 이게? 아니 진짜 이건 못 참는다. 뭐 어차피 다이애나 나오면 이거 두 개는 value작을 할 거니까 어차피 이렇게 넣긴 할 겁니다. 그리고 얘도 그냥 브라이어 쓰면 되고, 이러면 억지로 칠 렙 reroll 하는 게 아니고 팔 레벨 reroll로 가면 됩니다. 깔끔합니다. 아무튼 먹어보고. 아, 아 너는 파티네. 음, 가갑은 요즘 메타에 좀 안 어울리고. 팔아 팔아. 됐죠? <laughs> 아, 이거 밀리오 써야 되나? 이러면 그냥 up value로 가는 게 맞긴 한데 그래도 예의 지키자. 하기로 했으니까 하죠. 자, 이렇게 넣고. 아니 그래도 얘가 더 좋은데? 아무리 봐도? 잠시만요. 어 진짜 얘가 훨씬 낫지 않아요 이러면? 얘도 이거 하나 주고 이렇게인데, 음 이거를 버린다? 그냥 조합 아이템 여섯 개를 먹었다 생각하고 오케이. 자, 보여드리려고 한 거 그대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하고 가. 미안해. 나도 이러고 싶지 않았는데. 넣어주면 이게 이제 칠 레벨 조합이라고 봐주시면 돼요. 잠깐만요. 일단 아이템 좀 넣고 넣고 그냥 여기에 방파를 줘도 될 것 같은데요? 뭐 어차피 이즈템은 무대를 주면 좋은 건 맞는데 꼭 굳이 있어야 되나 또? 일단 둘 중 하나 팔아야 되는데 일단 브라이어 팔자. 야, 너도 가라. 너도 일단 가. 가방이 없기 때문에. 삼 코스트 집결 까비요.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죠? 그리고 아쉬운 대로 그냥 방파 주겠습니다. 뭐 무대각을 보고 그런 거는 너무 멀어가지고. 그리고 스웨인 같은 경우는 여기에 그냥 저는 용발의 워모그를 좋아하는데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. 이 크라운 가드.
오케이 오케이. 아무튼 조합은 끝났다. 무대가 아닌 게 좀 섭섭하긴 하네요 그래도. 그리고 빠르게 한번 둘러보면 아마 이즈 쓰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. 요즘 흐웨이는 좀 퍼져가지고 있긴 한데. 오케이, 없다. 일 등 잘 나와요. 나이스한데 진짜? 그리고 여기에 빠르게 이거 한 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즈의 스킬을 보시면 세 칸 이내에 가장 깔끔한 곳, 이렇게 궁각이 이쁜 곳으로 이동한다고 보시면 돼요. 최대한 많이 맞출 수 있는 궁각으로. 그리고 이 궁이 뒷라인을 양념하게 되면 흐웨이 같은 경우 체력 비율이 가장 낮은 점, 그러니까 이즈가 뒷라인을 양념하면 흐웨이의 삼 타가 뒷라인에 꽂힐 수도 있다는 건데 그런 일이 생각보다 많이 안 일어나더라고요. 뭐 오공덱 상대로는 나올 것 같긴 한데 뭐 아무튼 그렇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, 배치 같은 부분은 이쪽 방향으로 좀 노려볼까? 아, 아 여기 만났네? <laughs> 이제는 가운데가 낫지 않을까요? 궁각은 되게 이쁘긴 한데. 오, 그렇지. 신드라 노리고 이제 이게 일정 확률로 뽀록으로 흐웨이가 뒤에를 저격할 수 있다는 건데 그런 일이 잘 안 일어나긴 하죠. 뭐 아무튼 지금 덱 구성을 보시면 이번 판 기준 힘이 좀 많이 오른 게 아이템이 많아서 그래요. 그러니까 다른 덱은 몰라도 결국에 이 덱은 이 네 명, 네 명의 캐리 라인이 존재하기 때문에 웬만한 증강보다는 그냥 템 많이 증강을 먹어서 아이템으로 연승 빌드를 좀 가보고 그걸로 체력 관리하고 후방 쪽으로 가는 게 기본 베이스긴 합니다. 오케이, 아무튼 맞춰놓고 슬며시 타릭을 잡아놔 볼까요? 이렇게 가죠? 아이고, 그리고 배치 수정 확인해야겠다. 이러면 또 여기로 한 걸음 이동했다가 이동, 여기로 한번 발사하고 그 다음 여기로 가서 여기로 쏘겠죠? 어? 여기가 더 많이 맞는다고? 오케이, 어쨌든 좋아. 잘하고 있습니다. 딜량을 한번 보시면 두 명 다 일을 잘해가지고 캐리력이 나쁘지 않고 흡수한 피해량도 좋아요. 그리고 빈집이기 때문에 뭐 빈집이 아니라면 억울했겠지만 이 판은 돌리고 가는 것도 좋습니다. 용소환, 날먹 이런 거 없어도 연승이 됩니다. 그리고 타릭은 나중에 바꿀 거라 굳이 급하게 메인으로 갈 필요가 없고 이렇게 가자. 가보겠습니다. 어? 근데 이러면은 여기로 이동하지 않을까요? 여기가 좀 이뻐 보이는데 궁각? 여기가 이쁘다고?
이제 마음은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. 좋아. 깔끔했고, 그리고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지금같이 좀 위험할 때 그냥 업하셔도 괜찮긴 해요. 팔 레벨에 얘 들어가면 끝나는 조합이라. 그리고 이 판은 에이피, 에이디가 좀 섞여있는데 갈리오 용발한 게 큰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몰라도 의미가 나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어 됐다. 아, 안 나오는 줄 알았잖아. 아무튼 가보겠습니다. 이러면 어? 근데 피오라가 이쪽으로 오지 않나? 이렇게 되면? 좀 잘못된 것 같은데? 위치가? 아, 아니네요. 아, 다행이다. 아무튼 이러면 깔끔하게 이겼고, 이제가 돌아다니면서 계속 레드를 넣어놓고 함께 잡아주면 돼요. 방파 대신에 무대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, 지금 조합에서는. 그리고 여기서는 반각 막각 둘 다 해. 그리고 확실하게 업해서 이거 하나를 넣어주시면 되고, 이번 턴에 만날 상대가 여기 빼고는 다 에이피네요. 그러면 이건 필요가 없고, 다른 거 여기서부터는 이런 거를 좀 먹어야 돼요. 그리고 제가 삼성작을 다 했기 때문에 이 판은 구렙각은 좀 어려워요. 가보겠습니다. 아무튼 니코템이 좀 안 좋아가지고 속상하긴 한데 유물 니코는 안 되겠네. 아무튼 여기는 보호술사 신드라입니다. 응? 아, 보호술사가 아닌가? 그냥 단순 선봉 신드라? 금방 녹여요. 어, 좀만 버텨줘. 용발 안 줘서 미안해. 내가 미안해. 용발 안 줘가지고. 오케이, good. 일단 일 킬이요. 그리고 제가 구렙을 못 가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게임을 빨리 끝내야 돼요. 좋은 거! 덤블! 아, 이 판에 덤블은 좀 유미로 바꿔버려? 아, 아 이거 안 되는데. 잘 이겨보자. 아니 이거 방한장갑 스몰도 난리 났는데요? 음? 근데 그냥 난리만 났었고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. 굳건한 심장? 인정. 근데 나서 주고 싶은데? 그리고 상징한 게 어... 뭐 이거 가진다고 조합이 바뀌진 않아도 이렇게 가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능하면 얘를 빨리 갈아주죠. 음? 이제 궁 깔끔하게 다 묻혀놨고 한 번 더. 여기 빼고는 레드가 다 묻었어요. 그리고 흐웨이 궁 이긴 것 같죠?
좋다. 확실히 느낌이 좀 있어요, 이 덱. 요들 어, 어 여기 상대로는 뭐 있으면 좋긴 하죠. 예? 통곡의 벽이다. 이제 궁 깔끔하게 들어가고. 확실히 보면 이제가 되게 똑똑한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리고 스몰도 카운터가 흐웨인데? 아, 날아다니다가 죽어요. <laughs> 왜? 자, 그리고 여기서 좋은 거 이런 거 말고 뭐 잘못 먹으면 안 되고, 테이블 저한테는 필요가 없고, 움직이는 대기석? 아, 요거 나쁘지 않겠다. 왜냐면 남은 상대가 여기인데 여기 상대로는 좋아 보여요. 그러면 얘네를 던져주는 느낌으로 가고 가보겠습니다. 점프해줘. 자, 궁 쓰고 다 붙여놓고. 어? 묻었나? 그건 잘 모르겠지만 계속 나가서 얘네가 맞아줘야 돼요. 그렇지. 어이, 빨리 가서 맞아. 그리고 이거 던져줄 때 형변 애들을 많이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, 이 조합에서. 근데 그럴 필요 없이 너무 강했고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비인기 덱을 전문으로 다루는 그분이 만든 이제 덱을 한번 해봤는데, 여러가지로 value up 할 것도 좀 쉽게 눈에 보이는 것도 있어가지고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증강을 아이템으로 많이 고르기만 하면 되니까.